안녕하세요. 틈만 나면 여행 떠나고 싶은 틈나행입니다. 이탈리아 렌터카 여행 이후로 엄청나게 아껴왔던 마일리지를 드디어 털 때가 왔습니다. 저희가 꿈만 꾸던 식도락 여행, 아시아의 맛의 성지 대만, 홍콩, 마카오를 싹 다 먹어치우러 왔습니다. 뭐 거창한 계획은 당연히 없지만 피들답게 눈에 띄는 대로, 발길 닿는 대로, 그리고 콧구멍에 들어오는 냄새를 따라서 오늘의 대만 여행을 시작해 볼 겁니다. 도착하자마자 여행 짐 풀고 바로 먹어보러 갑니다. 그럼 대만 첫 끼니 같이 드시죠.
여기는 대만입니다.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고. <laughs> 두둥. QR코드를 스캔하세요.
했어.
어?
스캔했어. 응.
마지막에 누르라 그러던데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꽝인가?
스타트 안 눌렀는데 아직?
꽝인가 봐.
해주세요. 반품? 한 번 더 있는데 행운을 부르는 대만 여행 시작.
꽝인가 봐.
QR코드 스캔하는 거야? 그 다음에 스타트 누르는 거 아니야?
꽝 같은데? 가자. 꽝 된 거 같아. 다음 가자.
안녕. 비즈카드 보여주세요.
도라에몽. Thank you.
이거 좀 끌어봐, 캐리어. 어떻게 하는 거야? 확인하는 거야?
5. 맞아, 5. 맞는 거 같아. 그냥 대충 하자.
응.
타고 가는 거 맞아? 응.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찍는 거야? 열렸습니다. 여기도 메인 컬러가 보라네. 안에 얇은 티 벗기를 잘한 것 같아. 급행 맞아? 급행 맞아? 그냥 타는 거 1시간 걸려.
그래? 뭐 어때?
뭐?
익스프레스 라인 아니야?
맞네.
저희는 6번 출구를 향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스케일이 어마어마하다. 여기는 대만 타이베이 메인 스테이션입니다. 숙소가 멀진 않은데 약간 용산처럼 게이트가 여기저기 광범위하게 있어서 출구를 잘 찾아야 되는데 과연 잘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찾았어야 되네.
와, 약간 딱 광화문인데 느낌이 오빠?
뭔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우리 많이 가고 있어? 이렇게 멀어?
어,
오빠 여기 광화문 같아.
건너와야 돼.
알았어, 광화문 같아. 그치? 타이베이 야경 어떻습니까?
뭐 아직 여기는 모르겠는데.
시원하니까 좀 살겠지?
건너왔어요. 성장 예약한 데 여기네.
어?
요 앞에 호텔.
어? 바로 앞이네? 와, 이거네. 와. <laughs> 나 무섭네. 오빠도 여권 꺼내야 돼. 시원해. 어머나. 대박. 뭐야, 갑자기 예쁘잖아. 몰라. 얘기해봐. 벌써 왔어? 고속인데?
몇 호예요?
1013인 것 같은데? 되게 깔끔한 냄새 난다.
호텔이 되게 좋아 보인다.
나 잘 골랐지?
음.
되게 캐주얼하면서 뭔가 친절한 느낌이다.
요건데?
바로 앞이요?
음.
야. 마음이 급한 거죠? 꾸기지 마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냄새도 안 나고 좋네.
오, 바닥 마음에 들어. 카페트 아니다. 이야. 와우. 자.
그냥 깔끔한 스타일이네.
맞아. 이 정도 사이즈도 쉽지가 않았어.
아우, 더워.
여기 숙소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오, 일단 이렇게 타일하고 카페트로 구분이 되어 있는 게 좀 마음에 드네요. 되게 깨끗하다. 휴지를 이렇게 예쁘게 <laughs> 포장해 놓으셨어요. 되게 호텔이 전체적으로 캐주얼하면서 깔끔하고 젊은 감각입니다. 샴푸, 컨디셔너, 클렌징 젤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슬리퍼 준비되어 있고, 얘는 드라이기겠죠? 드라이기. 이거는 네. 그리고 이쪽에 간단한 작업을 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미니 냉장고가 있고요. 와, 오빠 이거 유명한 그 밀크티잖아. 여기 되게 간식의 진심이다. 그치? 딱 오빠가 좋아할 만한 그런 숙소네. 금고도 있고. 아니 간식 이렇게 오빠 많이 주는데 나 처음 봤어. 이거. 그거 사람
음료수도 다 공짜. 그냥 먹어. 돈 내지 뭐.
이건 기본인 것 같아. 근데 시원하지가 않아가지고. 와, 커피포트도 딱 봐도 새 거다. 훌륭합니다. 라면은 충분히 먹겠네요. 지금 이거 로비에서 받아온 <laughs> 캐러멜. 저희는 지금 간단히 야식을 먹으러 나왔고요. 일단은 이곳의 분위기는 을지로 같다. 굉장히 옛것과 현대적인 것이 막 섞여 있는 그런 곳이고 정말 레트로 그 자체? <laughs> 레트로 감성이 물씬 나는 그런 도시가 타이베이네요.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이제 아이폰으로 좀 찍어볼게요. 이렇게 높은 건물 많죠?
깜깜해서 안 찍힐 텐데.
그래도 어느 정도 나와요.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불고 실내는 좀 더운 느낌? 지금 타이페이 날씨는 보이시나요? 20도입니다. 헐, 여기 더 더운데?
집 가서 먹을 건데.
와, 와, 24시간이야.
우육면 하나 먹고 마장면 먹어볼게. 마장면 하나 먹고, 오케이? 그리고 만두 하나, 만두 하나, 만두 하나.
작다, 중, 크다. 조그만 걸로만 골고루 먹어봐.
고추물 만두. 난 조그만 거 먹을 거야. 마장면. 중짜로 먹을래? 난 소짜로 하고.
그래.
만두도 할 거니까.
This one? And 이게 마장면이래. 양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찍어, 찍어. 친구들한테 찍어.
이런 거 이제 아이폰으로 이제 음식은 찍어야지.
우리 만두도 먹어야 돼.
자, 또 만두도 시켰나?
응. 그럼 싸달라고 그러죠.
<gasps> 와.
오, 되게 고소해. 고소한 냄새가 나. 나를 찍어, 나를. 와, 참기름인가 봐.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나.
그러니까 이런 거 알고 시킨 거야?
맛만 먹어볼게.
모르고.
많이 내긴 들어갔지.
여기 빠뜨릴 것 같아.
땅콩 비빔면 같은 맛.
저 만두 우리 만두인가?
땅콩 비빔면 같은 맛이야.
양이 일단 많은데?
어.
우와. 참깨 듬뿍, 우와.
아, 세게.
아, 谢谢. <laughs> 야, 만두도 나왔습니다. 우리 이게 다 해서 10,000원이야. 말이 돼요?
응.
그다음에 얘는 우육면입니다. 우육면. 이 고기 너무 배부르겠는데 이거? 대단하군요.
좀 녹아?
고기가 굉장히 연하고 장조림 같은
여기다 먹어.
맛이 납니다. 와, 그냥 보기만 해도 배불러.
너무 많이 시켰다.
국물을 먹어볼게요. 이건 약간 국물이 면수 같은 국물이야. 짜지 않아. 특이하다. 와, 이게 원조 우육면이구나. 고기가 장조림 같은 느낌인데 맛있어. 이거는 마장면.
남기겠다, 우리.
아니, 천천히 다 먹을 거야.
맛있어. 2,000원이야. 2,000원이라고.
와. 와, 너무 맛있다.
보여줘.
2,000원의 행복.
땅콩 같아. 땅콩을 마장이 뭔지 몰라가지고.
이거 너무, 오빠 선택 되게 잘했, 알고 시킨 거야?
마장면은 많이 들어봤으니까.
근데 이렇게 고소하다고? 참깨를 정말 곱게 갈아서 소스에 버무렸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야.
그런 맛인가?
가자. 이거. <laughs> 谢谢. 와. <laughs> 와, 뭔가 만두.
간판도 찍어.
<laughs> 저 여기서 진짜 잘 먹고 갑니다. <laughs> 나 카메라 어?
음료수 파는 데가.
아, 옆에는 바로. 우와, 이거 뭐야? 오빠가 여기 알아본 데면 사람이 많아.
어, 그래서 알아보는 거야.
평점이 달라?
아니, 난 알아봤지.
어. 우육면 어땠어요?
아, 네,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네.
대만 편의점 처음 와봤습니다. 어우.
그럼 카드 되겠지? 트랙으로 원래?
여기 이지카드도 된다고 들었어.
이지 카드 사 그럼 통장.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아.
谢谢.
谢谢. 세븐일레븐에서 이지카드 잘 사용했습니다. 저희 숙소 옆에는 소방서입니다. 숙소 옆에 소방서라서 되게 안전한 느낌이에요. 난 숙소 잘 구했다. 대만 진짜 어렵게 구한, 고민 고민해서 구한 우리 대만 숙소입니다. 힘내. 괜찮을 거야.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
찬성 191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뭐가 지나가는 거야?
대통령 한 명 잘못 봐가지고. 이게 무슨 난리야.
와.